자, 영상 먼저 보고 할게요. 영상 좀 틀어주세요.
아, 하여간 한 번은 입고 우리 둘이 딱 나타.
그 결혼식에 따님 결혼식에 한복을 입고 갈까?
<laughs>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언제 하시는데요?
아, 비밀입니다.
<laughs> 비공개. 근데 나중에 공개될 거예요.
<laughs>
결혼식이 있기 42일 전에 방송된 영상입니다. 지금 9월 6일 날 저 영상을 찍으면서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마치 딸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언제 결혼하는지도 모르고 양자역학 공부하느라고 바빠서 결혼식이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준비도 제대로 못, 자기는 상황을 모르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저날 대화의 분위기가 그때 당시의 얘기와 얼마나 다른 건지 이게 명확히 드러납니다. 결혼식 얘기가 처음에 알려진 게 9월 24일 날 한 유튜브 방송에서 저렇게 맨 위에 있는 그림을 보면 나와 있죠. 저렇게 해서 알려졌어요. 그런데 10월 21일 날 최민희 의원 SNS를 보면 정확한 날짜는 한 유튜버의 방송을 통해 명확하게 인지되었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잘 몰라서 지금 비밀이라고 그랬다는 것 같아요. 날짜를 몰라서. 그래서 한복 입고 둘이 가서 저렇게 하자 이렇게 막 좋아서 얘기하는 게 잘 몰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보면 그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거짓말이 아니라면. 정말 믿기 어려운 그런 거짓말을 하고도 전혀 반성을 안 하고 지금 자리도 비웠어요. 어디 간 거예요 지금 위원장? 근데 왜 이렇게 거짓말을 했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책임을 벗어나기 위한 거예요. 그냥 다 결혼식도 알고 있고 한복 입고 가자 이렇게 다 해놓고 그 책임이 나한테 올까 봐 나 결혼식 몰랐어 이렇게 얘기한 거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이. 국감기간에 피감기관에 축의금 받았는데 이거 혼날 것 같으니까 저렇게 빠져나가려고 거짓말을 다 한 게 지금 다 드러났습니다. 이제.